입동을 지나니 정말 신기하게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매장에 발걸음 하시는 손님들께서 한겨울용 패딩을 많이 찾으셔서 오늘은 한겨울용 폰도 패딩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NSR 의정부점 시연MD입니다. 폰도, 클럽, 클래식, NSR의 대표 브랜드 라인들입니다. 그중 오늘 추천드릴 의상은 폰도 라인입니다. 폰도는 장거리 라이딩을 위해 특별히 제작이 되어 금액대가 높지만 그만큼의 값어치를 하는 최고급 프리미엄 기능성 라인입니다. 오늘의 소개 영상은 한겨울까지 착용할 수 있는 폰도 기가히트 프로 자켓입니다. 이 자켓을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폰도 라인에서 처음으로 진행하는 세일 자켓이니 꼭 집중하여 영상 봐주세요. 폰도 기가히트 프로 자켓의 색상은 남녀 같은 색상인 블랙과 다크 그레이 총 두 가지의 색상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폰도 기가히트 프로 자켓의 자세한 설명 시작해 보겠습니다. 폰도 기가히트 프로 자켓에는 총 9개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전면 원단. 전면의 활동성과 착용감이 뛰어난 3D EFX 플러스 스트레치 패딩을 사용하여 우수한 착용감과 보온성이 강화되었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 자체 발열 원단. 뒷면 양쪽 어깨와 소매 부분에 보온성을 극대화시키는 자체 발열 원단을 사용하였습니다. 세 번째 포인트, 입체카라. 목 뒤 이물감을 최소화시켜주는 입체카라 구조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네 번째 포인트, 마그네틱 지퍼. 자석 지퍼를 사용하여 두꺼운 장갑을 착용하고 있어도 편하게 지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포인트, ventilation. 양쪽 겨드랑이 부분에 지퍼를 사용하여 더욱 원활한 ventilation 구조를 완성하였습니다. 여섯 번째 포인트, 패턴. 라이딩 포지션에 최적화된 스트레치 패딩 원단의 패턴으로 디자인하여 퍼포먼스를 증대하였습니다. 일곱 번째 포인트, 백 포켓. 충분한 깊이의 백 포켓 2개와 지퍼 포켓이 하나, 총 3개가 있습니다. 핸드폰, 손수건, 장갑, 카드 등 분실 걱정 없이 보관하기 정말 편하답니다. 여덟 번째 포인트, 반사 소재. 반사 소재를 적용하여 새벽, 야간 라이딩 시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아홉 번째 포인트, 실리콘 밴드. 밑단 말려 올라간 방지를 위한 실리콘 밴드가 적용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가격 알려드릴게요. 폰도 기가히트 프로 자켓의 정가는 28만 9천원입니다. 현재 NSR 의정부점에서 30% 세일 진행 중인 상품이라 NSR 의정부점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하시거나 매장에 방문하여 주시면 20만 2,300원에 구입이 가능하시답니다.
처음으로 진행하는 폰도 라인 한겨울용 패딩 자켓 세일이다 보니 재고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겨울 패딩 구매를 고려하고 계시다면 폰도 기가히트 프로 자켓 세일 행사를 놓치지 마세요. NSR 의정부점 이용하는 꿀팁! 저희 매장 옆에는 1급 정비 자격증을 소지한 베테랑 메카닉 사장님이 계시는 배기자전거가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언제든지 저희 의정부점 편하게 방문하셔서 옆 배기자전거에서 정비 서비스도 받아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NSR 의정부점에서 구매하신 고객분들께서는 알고 계시겠지만 저희가 판매한 모든 제품에 자부심이 있습니다. 문제가 생겼을 시 연락만 주시면 AS는 저희 가족에게 생겼다 생각하는 마음으로 해결하려 합니다. 의정부점과 항상 함께 행복한 라이딩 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폰도 기가히트 프로 자켓 입은 모델분들 사진 함께 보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NSR 의정부점에서 구매해야 되는 이유, 전국 각지에서 방문하는 지점, 무료 택배, 배송 및 교환, 추천 설명 예약 가능, AS도 맡겨만 주세요. 정비도 가능합니다. 오늘 설명드린 제품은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두었습니다. 구매 가능하시니까 클릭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